근데 제가 뭔가 봤더니 꿀떡아, 응? <laughs> 얘는 깜짝 이렇게 쳐다볼 거야? <laughs> 줌을 하고 싶은데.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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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어머머, 어머머. 왜 이렇게 귀여워? 뭔데? 왜 오늘 해달같이? 어, 왜 이렇게 애교를 부려? 어? <laughs> 오늘 좀 특별하네, 우리 꿀떡이가. 계속 굴러다녀. 어? 왜 그러는 걸까, 오늘? 이러고 있다가, 아이고, 귀여워라. 또 더우면 내려갔다가, 어머머머. 난방 텐트에 이불에 뭐야 커피 쏟아가지고 빨았어요. 예뻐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꿀떡이 엉덩이. 꿀떡이 친구 보호자님한테 선물 받았는데 우유 좋아한다고 했었는데 왈이래요. 왈. 윌에서 나왔대요. 이름이 너무 웃겨서. 꿀떡이 오늘도 친구들 엄청 많이 만나서 <laughs> 꿀떡이 좋아하는 거 얌얌이들이지? 기다려. 다시 볼래? 아니야? 꿀떡 이거 볼래? <laughs> 이리 올라. 올라. 옳지. 잘했어. 앉아. <laughs> 어, 웬일 엄마한테 왔어? 뭐 궁금해? 오늘은 무슨 일인지 친구가 없어서 엄마랑 그네 타고 있는 강아지. 어쩔 수 없지. 이런 날도 있지. 이제 얘는 그네를 아주 잘 탑니다. 안 무서워하지 이제.
귀여워. 왠지 꿀떡이 친구 아무도 못 만나니까 저도 기운이 빠져서 들어온 산책. 아이, 오늘따라 친구가 없어가지고. 오, 이건 뭐야? 얘는 뭔데? <laughs> 거기 콩 있어, 혼자? <laughs> 귀여워. 잠깐만 있어. 옳지, 아이 잘해. 이거 지금 발견해서 <laughs> 혼자 책 보고 있던 강아지인가? 아, 이뻐라. 이낄지 몰랐지. 오이, 어, 이거 켜질지 몰랐어. 미안해. 근데 너는 눈이 안 부시구나. 음, 왜 귀엽게 이러고 있냐, 이거. 뭐야, 이 털쟁이. 털쟁이. 이 손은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laughs> 어, 어, 야, 저거 다 부러진다. 잠깐만. 꿀떡아, 걸어갈 수 있어. 가자. 어, 우리 꿀떡 날아가겠는데? 꿀떡이 날아가? 가자, 꿀떡. 가보자. 귀여워. 옳지? 기다려. 아이, 잘했네. 빨리 와. 더 빨리 와. <laughs> 꿀떡 엄마 간다. <laughs> 어, 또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아이, 엄마 잡았어. 알았어, 잡았어. 우리 강아지가. <laughs> 모래파기! <laughs> 어머. <laughs> 그냥 해봤는데. <laughs> 개인기인가? 꿀떡아, 모래파기! 모래파기! <laughs> 어, 뭐야, 바람은 타나? 꿀떡, 모래파기! <laughs> 귀여워.
아, 그 이상한 소리는 안 내도 될 것 같은데. 어머, 어우, 아이, 너 멧돼지야? 꿀떡! <laughs> 뺑뺑뺑 꿀떡! <laughs>
Don't fade away, don't fade away.
아, 귀여워.
Now that I'm so close, 'cause I'm dreaming of us, head in a cloud, lay in your arms tonight.
엄마, 엄마. <laughs>
Dreaming of us, head in a cloud,
이뻐.
say goodbye.
방금 안에서 사람 나와가지고 이 구석으로 도망쳤어요, 얘. 따란. 예전에 친구가 컴포즈 쿠폰 보내줬다고 한 적 있는데 오늘 그 마지막 쿠폰, 쿠폰? 마지막 마일리지? 적립금? 뭐라고 하지? 아무튼 그거는 이 아인슈페너를 샀습니다. 꿀떡. 꿀떡. 어우, 이뻐라. 어우, 이뻐. 핀 찔렀어, 우리 강아지. <laughs> 기다려. 어, 아이. 봐봐봐. 핀 삐뚤어졌는데? 또 얌얌 하나 먹을까? <laughs> 이거 먹어봐. 슈슈슈슈. 안 먹어? 음, 어쩔 네가 안 먹는데 뭐 어떡해. 이 위에 털은 어떻게 자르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어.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결국 제대로 못 찍었지만 이렇게 꿀떡 엄마 봐봐. <laughs> 발이랑 어우 털. 발도 동글동글 오리고 여기 요쪽 여기 여기 털도 좀 자르고. 근데 짝짝인지를 모르겠네. 이렇게 꿀떡 엄마 봐봐. <laughs> 얼굴은 여기 머리가 산발이라 자르긴 했는데 그래도 좀 깔끔해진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그래도 잘랐으니까. <laughs> 닭 목뼈라고 해요. 옳지.
항상 요 귀, 머리, 정수리 이런 데 털이 너무 많아서 저기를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 항상 어렵더라고요. 얼굴 부분. 몸은 그래도 좀 다듬을 줄 알겠는데 이제 아, 그렇습니다. 쟤는 고기 말린 거나 원물 그대로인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기 부스러기도 치워야겠네. 귀여워. 어, 지금 새벽이고, 음, 어, 뭐야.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이것은 뽀샤시 필터입니다. 이런 뽀얀 피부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뭔가 양심 고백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뽀얀 화면입니다. <laughs> 이게 예전에 탈색했던 거 그때 한번 잘랐잖아요. 근데 또 내려와서 얘도 조금 조금씩 계속 자르고 있어요. 그래서 어, <laughs> 어, 약간 되게, 되게 이상한데 이렇게 해서 좀 자르려고요. 지금 하나로 묶어서 머리 이렇게 많이 잘라. 사실 저도 잘은 모르지만 언제나 자르는 거는 과감하니까. 꿀떡이 털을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아! 근데 제가 머리를 묶고 있어가지고 이 머리가 아주 엉망이라 이렇게 막 상태가 이래서 좀 더 잘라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여기 상한 부분을 일단 머리를 감고 내일 자르던가 <laughs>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그래도 좀 잘랐습니다. 뭔가 되게 대충 사는 사람 같지? 난방을 겨울 동안 안 틀고 버텼더니 이게 문 앞에 붙어 있었어요. 근데 집 거의 세, 네 집에 하나씩 붙어 있더라고요. 다들 얼마나 춥게 지냈을지. 어, 잘하네.
어디다 쉬어야지? 얼른 쉬어야 되겠다. 어? 어디로 가? 풀이 없어? 풀은 많어. 너 마음에 드는 풀이 없는 거지. 옳지? 쉬어해, 쉬어. 괜찮아? 옳지, 가자. 아니, 앞으로, 앞으로. <laughs> 어쩔 수 없어. 네가 안 한다며. 뭐 어떡해. 발 젖어서 살짝 이렇게 해주고 드라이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발수건에 어이구 일어나 버렸네요. 꿀떡아, 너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laughs> 이렇게 단념했어. 흉어를 실패했다. 이거 물로, 어, 기다려. 물로, 하, 아니 물이래. 바람으로 한번 윙 하자. 이거 그새 여기 뭘 묻히고 왔어요. 어, 그리고 저는 비흡연자고 집에서 담배 냄새가 안 났는데 누군가 이사를 오고 나서 이게 환풍기를 통해 담배 냄새가 너무 나서 이제 눈과 목이 아플 정도로 온 집안에 냄새가 나더라고요. 저희 집 욕실 문이 이런 문이어서 더 틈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튼 환풍기 댐퍼 이런 걸 구매해서 설치하면 낫다고 하는데 이 집에 재계약을 안 할 거라 그냥 <laughs> 제 환기는 문을 열어서 하고 여기를 막아버렸습니다. 비닐로. 근데 막으니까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 꿀떡아, 제발 집에서 담배 피지 마세요 해. 어? 말해봐. <laughs> 이거 지난번에 케이펫 페어에 가서 받아왔던 건데 꿀떡 둘 중에 골라봐. 꿀떡 골라? 골라? 적극적이지가 않아.
골라, 어떤 거죠? 그거? 하나 골- 이거? 꿀떡 골라봐. 꿀떡이 잘 고르잖아. 골라? 어? 뭐야 이건? 꿀떡 골라? 왠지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laughs> 꿀떡 이거 먹어. 응? 꿀떡 여기. 냠냠. 안 먹어. 얘 호불호 확실한 강아지. 그래서 지난번에 다른 추로 먹었을 때 포크코코 놀랐는데 얘 잘 안 먹어요. 까다로워. 알았어, 알았어. <laughs> 진짜. 그리고 이거 지난번에 케이펫페어 가서 우리 베프 신제품 나왔다고 했었잖아요. 이거 지금 아직 정확하지는 않은데 어, 여기 수의사님도 찰떡이 님이셔서 <laughs> 그 찰떡이 분들 위해서 뭔가 어, 공동 구매 가격이라던가 그런 걸 얘기하고 있거든요. 어, 이거 확실해지면 말씀드릴게요. 혹시나 해서. <laughs> 이 해충 방지 스프레이랑 미스트랑 에센스입니다. <laughs> 꿀떡이가 슉. 이 꽃, 꽃 폈다. 작은 꽃. <laughs> 귀여워. 꿀떡! 좋아. <laughs> 왜 이렇게 좋아? 귀여워. 슉, 슉. 꿀떡이다. <laughs> 귀여워. <laughs> 꿀떡아, 이거 봐봐. 그런다고 또 타? <laughs> 너 닮았지? 응? 꿀떡 엄마 한번 봐주면 좋겠다. <gasps> 오, 예뻐라. 꿀떡 점프! 점프! 아니, <laughs> 사뿐히 밟고 나오면 어떡해. <laughs> 점프하라고. 어, <laughs> 귀여워. 벚꽃잎이 떨어졌어, 꿀떡아. 어. <laughs> 알지? 어, 성공. <laughs> 이게 발에 올라가 있는지 몰라요, 지금. <laughs> 하나, 하나 더 양쪽에 해보자. 걸리지 않, 않길 바라며. 성공, 성공, 성공. 어? <laughs> 어? <laughs> 실패. 한 번만 더 해볼까? 됐다. 아, 귀여워. 집에 가는 중인데 꿀떡 빨리 가자. <laughs> 얜 빨리 갈 생각이 없는데 보슬보슬. 꿀떡아, 비가 내려요. <laughs> 이 꽤 멀어서 다급한 발걸음을 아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꿀떡아, 비가 쏟아지기 전에 가야 돼. 가자. <laughs> 귀여워. 감사합니다. 꿀떡아 <laughs> 가자. 꿀떡 이거 보여줄까? <laughs> 쿨. 이걸 먹으면서 걸어봐야겠어요. 겨울이. 아, 뜨거. 어, <laughs> 귀여워. 아, 뜨거. 어, <laughs> 귀여워.
보슬보슬 온다. 꿀떡아, 이거 볼래? <laughs> 꿀떡이 거 아니야. 이뻐라. 맛있어요. 이게 맞아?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이게 보이나? 비 엄청 많이 오는데 지금? 보여요? 아니, 아직 갈 길이 먼데? <laughs> 빨리 빨리. 꿀떡 공격해. 이건 뭐야 이거? 탕수육 트럭이다. 안 돼, 안 돼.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사람들 좀 사는 거야, 맛있는 거. 꿀떡, 얼른 가자. 비, 비, 비.
It's our time. Let's move.
얼른 바람을 가르고 와.
We are
왜 이렇게 귀엽냐?
still young, and our hearts still run.